총 4가지 기능이 하나로 합쳐서 이번에 나온 게 직후는 되게 좀 효과가 좋은 느낌이.
1단계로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맨즈뷰티 에디터 스완입니다. 저희가 올해는 새로운 거 많이 보여드리겠다고 약속했잖아요. 리들샷이라든지 이거저거 저희가 좀 써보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그 중에서 요 home care device, 요게 사실 저희 카페나 이제 댓글로도 많이 물어봐 주시고 인스타에서 남자분들 쓰는 것도 좀 보이는데 유튜브에는 여자 유튜버분들 리뷰밖에는 아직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디바이스를 저희가 싹 다 리뷰는 조금 힘들 것 같고 <laughs> 메디큐브 제품으로 진짜 찐 내돈내산 한 달 써보면서 느낀 점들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효능은 너무 좋다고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가격이 조금 있다 보니까 고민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있구나 하면서 가볍게 한번 보시는 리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짧게 그래도 후기 먼저 공유드리면 조금 아프긴 했다 처음에, 효과는 어느 정도 봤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자세하게는 뒤에 조금 더 보여드리고 요거 소개라도 조금 그래도 하는 게 다 같이 보기 좋을 것 같아서 에오제이님도 그렇고 많은 좀 유튜버분들이 좋다고 하시는 디바이스인데, 메디큐브가 사실 뭐 화장품으로도 유명하지만 이런 디바이스 종류로 집에서 관리하는 것들이 효과가 좋기로 옛날부터 유명했었거든요. 여러 가지 디바이스 기능을 하나로 합쳐서 이번에 나온 게 이제 이거고, 여기는 총 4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이 정확한 설명을 위해서 제가 조금 컨닝 좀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 광채 기능인데요. 미세한 구멍을 내서 화장품들이 피부 안쪽까지 조금 더 이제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이고, 두 번째 이제 볼륨, 이거는 전기 자극으로 좀 콜라겐 생성 이런 거 도움 주는. 세 번째 탄력 윤곽, 이거는 근육 마사지예요. 그래서 근육을 풀어주면 얼굴형이 좀 갸름해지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네 번째가 이제 모공, 이거 뭐 ATS라고도 하는데 각질부터 모공, 탄력 이런 것들이 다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쉽게 말해서 얘는 뭐 집에서 쓰는 피부과 기기다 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당연히 집에서 쓰는 만큼 이제 효과는 그보다 약할 수밖에 없겠죠. 어쨌든 이제 이거를 모아놨다는 게 나름 또 이슈가 되기도 했고, 기능별로 초음파, 저주파, 고주파, LED 뭐 이런 것들이에요. 그런 것들이 조금 더 홈 케어 수준에 맞게 강도가 좀 약하게 작용을 하는 거고, 추천할 만 하지 않을까 해가지고 큰 돈을 주고 구매를 하게 된 거죠. 사용법도 크게 어렵진 않은데 그냥 전원 버튼을 누르고 모드를 변경을 하면 아까 말씀드린 4가지 모드로 변경이 되고, 전원 버튼을 짧게 누르면 얘가 이제 강도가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다 5분씩 편하게 관리를 하면 되고, 아까 말한 모공 ATS 모드는 기초 안 바르고 마른 얼굴에 하는 거고, 나머지는 기초를 다 바른 상태에서 조금 촉촉하게 해주면 좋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첫날이고요. 열심히 또 써보려고. 그래서 킨 다음에 에어샷 모드로 하고 1단계로 <laughs> 첫날이니까 문대지 말고 살짝 띈 상태에서 이렇게 스치듯이 하라고 하더라고요. 다이소 리들샷을 얼굴에 쏘는 느낌. 2단계 해볼까? 따끔따끔하네요. 어우, 모공이 많은 이 볼 쪽 위주로. 끝! 이러고 기초 제품 바르고 잘 자면 됩니다.
자세한 거는 사실은 설명서가 동봉이 돼요. 그래서 그거 보고 하시는 거 더 추천드리고, 블루투스 연결해가지고 뭐 어플로도 할 수 있고 한데 솔직히 <laughs> 불편하더라고요 더. 저는 요거 가지고 그냥 쓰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너무 어렵지 않다. 백날 키오스크보다 쉽습니다. 사실 이제 이거를 구매하시는 대부분의 분들의 니즈는 크게 세 가지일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얼굴형, 아까 말한 탄력이나 볼륨 이런 걸 통해서 얼굴형이 좀 정리됐으면 좋겠다. 두 두 번째는 탄력! 피부가 좀 나이 들면 처지고 하다 보니까 이 돈을 주고서라도 <laughs> 조금 탄력을 챙기고 싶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모공. 모공은 아무래도 화장품이나 이런 걸로도 관리를 할 수 있지만 이런 디바이스나 전기를 쏴주는 게 조금 더 당연히 좋을 거기 때문에 일단은 얼굴 라인 정리하는 측면에서는 개인적으로 그래도 만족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턱 근육이나 이런 게 조금은 풀린 느낌이 들어서 미세하지만 어느 정도 이제 나아진 것 같긴 하다. 애초에 턱 근육이 조금 더 강력한 분들이나 심부볼이나 이런 게 더 많으신 분들은 조금 더 효과를 보실 것 같긴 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탄력은 쓰고 나서 직후는 되게 좀 효과가 좋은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탄력이 엄청 올라가냐 이것까지는 지금은 잘 모르겠다. 아무래도 겨울에는 피부가 조금 더 건조해지면서 피부 탄력이 냅두면 냅둘수록 더 안 좋아지는 시즌이긴 하거든요. 그래도 당연히 안 하는 것보다는 나을 거고, 사용한 직후에 일단 효과가 있다는 거는 장기적으로도 쓰면 점점 좋아진다는 거니까 이 부분도 나름 괜찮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느끼는 거는 이제 모공. 남자분들도 많이 고민일 거고 저희도 이제 시카펜 세럼 공동 개발하면서도 많이 또 고민이신 걸 알게 됐는데 막 드라마틱한 효과까지는 솔직히 못 본 것 같습니다. 모공에 대해서는. 오히려 되게 좋았던 거는 큰 모공이 막 엄청 줄어든다 이런 느낌보다 좀 작게 보였던 그런 자잘한 모공들은 얘를 쓰면서 한번 좀 쫙 정리되는 느낌이 좀 많이 든 것 같아요. 당연히 모공이라는 거는 피부과 시술로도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 그런 건 있지만 한 달 써서 이 정도면 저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서 금액적으로 부담이 되는데도 꼭 구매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내가 지금 뭐 고등학생이고 옷 사는 거나 식비 이런 것도 조금 막 부담되는데 <laughs> 이걸 사야 될 이유까지는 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관리에 조금 더 이제 열심히 해보고 싶고 화장품 기본적인 건 어느 정도 갖췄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새롭게 써보긴 나쁘지 않지 않나. 사실 예전에 요거 ATS 기능만 따로 있는 기기가 있었어요. 근데 이것도 제가 한번 써보긴 했었는데 확실히 요거보다는 다양하게 있는 요걸로 그냥 한 번에 구매하는 게 다른 기기 안 사도 되니까 그런 점에서 나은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써보고 뭐 원하시면 쇼츠로라도 계속 조금 리뷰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질문을 남겨달라고 했는데 첫 번째는 여드름 피부가 써도 되냐 이런 것도 물어보셨는데 여드름 몇 개 있는 피부가 막 이거 쓴다고 막 여드름이 더 나고 뭐 이런 건 아니에요. 저도 막 피부 트러블 올라온 상태에서도 피해서 잘 썼었고, 다만 내가 지금 여드름이 되게 되게 심한 상태에서는 그냥 이런 거보다는 빨리 피부과 가서 뭐 약을 먹든 압출 치료 한번 받든 그런 치료를 먼저 하는 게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뭐 남자들도 쓰기 좋은지 이런 거 물어보셨는데 사실 뭐 피부과에서 하는 이런 레이저 비슷한 것도 뭐 남자도 받고 여자도 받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건 상관없습니다. 어떤 분들한테 추천하냐 이것도 있어가지고, 아 나는 이제 좀 관리 중수다, 화장품 말고 조금 다른 걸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써보기 너무 재미도 있고 금액 투자할 수 있다면 있을 것 같고요. 하루에 몇 번, 일주일에 몇 번 쓰면 효과적인지 이것도 있었는데 사실 이건 뭐 당연히 설명서 보고 하시는 게 더 정확하겠지만 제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일주일에 한 세네 번 정도 썼을 때 나도 귀찮지 않고 <laughs> 효과도 어느 정도 챙길 수 있는 정도였던 것 같고, 사실 이거는 이제 요청 주시는 분들도 있고 계속 이제 액체로 된 화장품들 얘기만 하다가 조금 새로운 것도 해보고 싶어서 리뷰를 했는데 혹시나 이런 뭐 기기 중에도 레이저 제모 기기도 있고 뭐 이것저것 있더라고요. 그런 것도 있으시면 한번 댓글 달아주시고, 혹시나 요거 이제 디바이스 메디큐브 것도 그렇고 비슷한 거 써보신 분들은 후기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또 많은 분들이 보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올해는 당연히 입문자분들을 위한 시리즈도 계속 만들어 나갈 거고요. 이렇게 조금 더 다양한 것들 많이 다뤄볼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따가워, 진짜 따가워, 따가워.